안티에이징, 피부부터 해서 신체 노화를 막을 수 있다. 거길 파고드는 게 건강기능식품과 영양제잖아요. 모든 영양제와 건강기능식품의 홍보 마케팅에 쓰이는 이 항산화 성분, 딴 거 없죠. 채소 과일에서 갖고 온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트에 가서 가공식품 대신, 인스턴트 식품 대신 살아있는 채소 과일 그대로 드시면 돼요. 그래서 아침은 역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요것만 기억하세요. 제가 이러한 건강 메시지 그리고 삶의 메시지를 드리는 이 내용을 진정성 있게 받아들여 주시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저 역시 이십 대 후반부터 해서 삼십 대 초반까지 병원을 엄청 쫓아다녔습니다. 왜냐면 첫 직장인 은행원을 시작으로 해서 돈을 일단 벌어보자 하고 이제 은행을 용감하게 박차고 나갔다가 우선 해외로 나갔었어요. 생각보다 인종차별이 너무나 심하다는 걸 깨달았고, 진짜 우리나라 정도면 살만하다, 긍정적인 사고를 쌓고 다시 들어와서 했던 첫 번째 도전이 바로 커피 사업이었습니다. 제가 커피 사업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직접 로스팅하고 수십 잔을 매일 먹어보고, 이 과정 중에 결국엔 가장 먼저 불면이 왔었고, 그 다음 비염, 아토피, 변비, 소화불량, 살이 계속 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릎에 관절염, 뭐 허리 협착증, 디스크, 병원만 가면 진단명이 계속 늘더라고요. 근데 또 이 사업은 어느 정도 잘 되고 하니까 또 진통제 먹고 항생제 먹고 스테로이드제 먹고 이렇게 버텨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심장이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갔죠. 심전도 검사하고 부하 검사하고 초음파 찍고 병원에서 시킨 대로 오만 가지 검사는 다 해본 거죠. 결국에는 병명이 불안전성 협심증이었고, 항상 혀 밑에다가 넣어놓은 니트로글리세린이라는 그러한 상비약을 갖고 다니지 않으면 어느 순간 심장이 멈출 수 있다. 즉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고 심근경색이 올 수도 있고 재수가 없으면 뇌졸중, 뇌경색이 와서 식물인간이 될 수도 있다. 와, 이 얘기를 서른한 살 뭐 이때 듣는데 이게 인생이 뭔가 싶더라고요. 그 길로 일단은 사업을 다 접었습니다. 일단은 내가 살고 봐야겠다. 건강이 가장 우선이었구나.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욕심을 내고 돈에 대해서 집착하고 소비 문화에 있어서 중독되었던가, 그때 처음 깨달음을 얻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바로 좋아지진 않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죠. 건강에 대해서. 저도 뭐 건강기능식품, 오메가쓰리 영양제, 뭐 비타민씨, 메가도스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서 그 당시 때 뭐 하루에 수십 알씩 먹었어요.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 외에. 근데 안 낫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병원 쫓아다니고 약 먹고 해도 안 낫던 게요, 정말로 이 주 만에 그 야식 없애고 일어나자마자 커피 마시고 하루에 기본 네다섯 잔은 이제 직장인들도 드시겠지만 그것만 끊으니까요, 두통도 사라지고 심장 통증도 엄청나게 좋아지더라고요. 또 하나 제 기억에 남는 건, 제가 그렇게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었어요. 통증이 오니까 달달한 게 이게 먹으면 순간 사라지거든요. 근육통이라든지.
시도 때도 없이 아이스크림 먹고 과자 먹고 그리고 콜라 먹고. 근데 그게 지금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를 했더니 이 뇌를 그냥 갖다가 신경을 마비시키고 차단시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상관관계인 거죠. 저도 근데 끊었는데 여러분이 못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딴 거 못하겠다 하신 분들, 커피 못 끊겠다? 오케이. 그럼 뭐부터 끊어봐라? 저는 아이스크림부터 끊어봐라. <laughs> 아이스크림만 확실히 절제해도요, 몸 좋아집니다. 과자랑 탄산까지. 그것만 여러분 지금 일상생활에서 딱 빼보세요. 몸이 달라지면은 아마 말 안 해도 그 다음은 커피 줄이시고 그 다음 술 줄이시고 그렇게 될 겁니다. 저처럼 십 년간 요요 없이 정상 체중, 자신이 컨디션 가장 좋은 게 정상 체중이에요. 그 체중, 적정 체중을 찾아가는 게 다이어트다. 그래서 현명한 다이어트는 식생활 습관부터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안티에이징, 피부부터 해서 신체 노화를 막을 수 있다. 거길 파고드는 게 건강기능식품과 영양제잖아요. 모든 영양제와 건강기능식품의 홍보 마케팅에 쓰이는 이 항산화 성분, 딴 거 없죠. 채소 과일에서 갖고 온 겁니다. 그러면 이 채소 과일부터 먹으면 되는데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나와서 과일 많이 먹지 마라, 혈당 올린다, 특히나 갈아서 먹지 마라, <laughs> 착즙해서 먹지 마라. 근데 이 조승우 한약사는 막 먹으라고 하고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내가 건강기능식품을 십 년간 먹었는데도 아직도 내가 어디가 아프다, 그리고 몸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 그럼 기존 해왔던 거 끊어보시고 그리고 자연으로 돌아가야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마트에 가서 가공식품 대신, 인스턴트 식품 대신 살아있는 채소과일 그대로 드시면 돼요. 채소과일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신체 노화를 그래도 건강하게 자연의 섭리대로 이치대로 가려면 채소과일인데, 지금은 많은 환경오염이 있기 때문에 돈을 쓰시려면 유기농 채소과일에다가 돈을 쓰셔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통조림, 캔 이런 거는요, 중금속을 내가 같이 먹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채소과일 역시 통조림에 든 과일만큼은 예외입니다. 아예 안 드시는만 <laughs> 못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아침은 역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라. 요것만 기억하세요. Carrot, 당근의 C, cabbage, 양배추, 마지막 애플의 A, 씨씨에이. 그래서 당근, 양배추, 사과 요거 그냥 원물로 생겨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갈아 드셔도 되고요. 착즙해서 드셔도 되고요. 사과만 그냥 먹었더니 뭐 속이 쓰려, 아니면은 뭐 바나나도 나는 잘 못 먹겠어, 고구마도 빈속에 먹으니까 막 속 쓰려. 당근과 양배추, 사과를 이 대 일 대 이의 비율인데 요렇게 아침을 좀 챙겨 드셔 주시면요, 몸이 정말 제일 빠르게 반응을 합니다. 아침에 나는 허기가 져, 그럼 뭘 먹을까? 사과부터 먹 먹어보자. 당근부터 먹어보자. 양배추 먹어보자. 제발 당근 베타카로틴 흡수율 높여야 되니까 올리브오일에 데쳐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볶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드세요. 생으로 드세요. 익혀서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것마저 귀찮아? 사서 드세요. 여러분. 냉동된 거 배달도 해줍니다. 요새는. 우선은 실천부터 해봐라. 뭘 먹든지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시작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주스 형태로 드셔도 좋다. 항상 기억하실 거는 있는 그대로 화학 첨가제가 안 들어간 게 가장 핵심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채소과일식, 식생활 습관부터 바꿔라 라는 게 제 메시지였다면, 궁극적으로는 이 마음 수행을 하지 않으면 채소과일식을 하더라도 괴롭다. 그게 사실입니다. 몸은 전혀 안 아파요. 실제로는. 제일 현대의학이 한계가 이 화병이거든요. 그리고 정신적인 스트레스. 왜냐면 이게 약물로도 감당이 안 되니까, 또 약물의 부작용이 심각하게 생기니까. 그럼 결국에는 이 마음 다스리는 거는 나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주인이 되라 되라 하는 얘기는 내 마음의 변화를 알아차리고 어떤 선택을 하든 간에 그 선택에 있어 결과에 상관없이 괴롭지 않을 정도의 마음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때 인생의 주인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그렇게 행복하게 살면 술, 담배 하고 뭐 라면 먹고 믹스커피 마시고 해도요, 진짜 건강하게 사신 분들 많아요. 그분들의 공통점은 마음 편히 즐겁게 산다는 겁니다. 지금은 제가 채소과일식을 한다는 거는 결국 마음 수행이다 라는 메시지를 같이 드리고 있고요. 마음 수행을 한다는 건 곧 말 그대로 성장을 한다는 거고, 인생을 놓고 보면 성공을 한다는 건데 이 성공의 기준이 다 다르다는 거죠. 성공하고 성장하는 데 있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건강 자산이다. 제 책에서는 이번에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삶의 방향성을 찾아라. 즉 인생의 주인이 된다는 거는요, 누가 정해진 틀대로, 대부분은 초중고 대학교 대기업 들어가려고 하고 정해진 루틴대로 가는 건데, 과연 그 삶의 방향성이 내가 행복할지는 결국엔 내가 찾아야 된다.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었던 삶을 겪으면서 겪었던 그 선택의 상황들, 문제들, 저도 당연히 스트레스를 받고 때로는 괴로움도 있고 하는데, 그럴 때 예전보다는 남 탓을 안 하려고 하거든요. 결국에는 이게 내 마음의 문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건 삶의 방향성이 먼저 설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정말 행복하려고 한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바로 나만의 루틴을 찾아라 입니다. 일정하게 하는 행동 습관 패턴을 이제 루틴이라고 하거든요. 이 루틴이라는 건 거의 우리나라 말처럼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여서 생활 습관 패턴을 말하는 거고, 내 모든 습관입니다. 신체 나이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거, 그러니까 마음이 편해지고 뭔가 임하는 게 달라지고 하니까 거기에 같이 동조된다는 겁니다. 나만의 루틴이라는 게 분명히 필요하다. 그래서 저의 경우도 칠 대 삼의 법칙을 식생활 습관으로도 말씀드렸고, 세 번째는 바로 건강하는 방법을 남이 주는 정보만 쫓아다니면 안 된다. 끌려다니지 말고 직접 공부해라. 뭔가를 팔 때는요, 당연히 장점만 부각합니다. 건강 정보 역시 정말 순수하게 건강만을 위해서, 여러분의 환자를 위해서만이 주어지는 정보들은 없다. 이거를 이해하고 선택을 하면 돼요. 그리고 그 선택은 본인이 지면 돼요. 건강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챕터를 세 번째로 잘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특색 있게 다뤘고요. 왜냐면 제 이야기들이 담겼고 건강 쪽에 여러분이 궁금해 하실 만한 정보들을 담았고, 남은 세 개는 가장 먼저 채우기보다는 버려라! 많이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너무 집착해서 그렇다, 소비 문화에 중독돼서 그렇다, 그래서 명상해야 된다, 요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죽음에 대해서 인식을 해야 된다. 전 특이하게 여기에 제 경험인 임종체험을 꼭 해봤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음에 대한 인식도 반드시 해야 성장을 하고 뭔가가 바뀐다. 죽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건강이 더 악화되거든요. 역으로요. 이 부분도 반드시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는 역시 자기개발하면 성공이죠. 그래서 과연 이 성공한 인생이 뭐냐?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성공이라는 의미는 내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삶의 방향성을 잡아야 된다와 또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 여섯 가지를 한 번쯤은 이 주제들을 가지고 내가 식생활 습관, 그리고 습관, 루틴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잡아 나가신다면 전 여러분의 삶이 반드시 지금 행복해야 된다. 나중은 없다. 왜? 오늘 하루하루가 행복해야 나중도 행복한다. 그러면 오늘 내가 마음에 괴로움 없이 살 수 있다. 이게 진정한 행복한 삶이다라는 거를 저의 이 가치관 철학이 진리는 아니지만 이렇게 해보니까 좋더라 라는 메시지니까 한번 꼭 실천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채소과일식부터 완전배추, 완치비만 이러한 건강서적에 이어서 이번에 이 자기개발 건강 영역을 같이 합쳐서 책을 쓰게 된 이유도 이러한 전체적인 걸 우리가 알아야만이 더욱 건강해질 수 있고, 진짜 건강이라는 건 내 마음이 편해야 된다. 마음에 괴로움이 없어야 <laughs> 이게 진짜 행복한 삶이다. 이런 메시지를 드리게 돼서 저는 지식한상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자기개발 에세이 제 첫 책을 인사드리고 소개해드리게 돼서 더욱더 뜻깊게 생각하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조금은 더 열린 마음으로 이번에 제 강연 영상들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